자, 온라인 커머스 사업을 조금 크게 나누면 뭐 이 정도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위탁이나 resell 국내 이제 판매죠. 그리고 병행 수입, 구매대행. 어떻게 보면은 이 구매대행을 하다가 병행 수입으로 넘어가는 케이스들도 굉장히 요즘 많은데, 이 제조 유통은 사실 여러분들이 자본이 없으면 좀 힘든 시장이라서 실질적으로 도전해 보실 만한 것들이 요 세 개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두 가지는 사실상 자본 없이도 할 수 있는 사업이고, 병행 수입은 뭐 도매국이나 중국에서 직접 사입한다는 가정하에 소량, 소자본만 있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요즘 여기저기서 얘기하는 로켓 그로스도 여기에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자본이 없으신 분들은 요 두 가지 가지고 먼저 시작해 보시고, 이게 좀 나랑 잘 맞고 판매도 어느 정도 된다 하시면 그 다음 단계인 이제 병행 수입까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올해 그 구매대행 시장 분위기 살짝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브랜드 시장, 미국하고 유럽, 일본 있죠, 대표적으로. 사실 호주는 시장이 좀 좁아가지고 별로 의미 있는 시장은 아닌데, 어쨌든 미국, 유럽, 일본, 자, 이 중에 뭐가 제일 땡기세요? 혹시 미국 듣고 유럽도 들으러 오신 사장님 얼마나 계신가 모르겠네요. 기존에 구매대행 하시던 사장님도 혹시 계실까요? 아, 완전 처음이신 분들도 많으신가 봅니다, 오늘은. 현재 그 유럽 같은 경우는 환율 영향이 좀 크게 받아서 마진이 조금 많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어, 유럽 쪽 상품들이 굉장히 좋고 리스크도 좀 덜한 편인데, 음, 마진이 조금 환율이 내려갈 때까지는 좀 박하다. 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조금 내려갔죠. 천삼백삼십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오히려 유럽보다 더 경쟁이 별로 없어요. 네, 왜냐하면 미국 쪽 시장은 애초에 어, 구매대행 관련해서 건기식 빼고는 어, 제대로 알려준 사람이 없어서, 네, 미국 같은 경우는 제대로 배우시면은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 유럽보다 조금 더, 음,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뭐 구백 원 초반대까지 올라오긴 했지만 여전히 가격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네, 지금 시점에서는, 음, 미국하고 유럽, 일본을 다 하면 좋고, 어, 미국, 유럽만 묶어서 하시던지 뭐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미국하고 일본하고는 소싱이나 이제 로직 자체는 좀 비슷해요. 네, 근데 이제 시장이 비슷한 건 미국, 유럽이고, 그러니까 브랜드를 좀 더 공유하는 시장은 미국 플러스 유럽, 그리고, 어, 구매 대행하는 방식 자체가 비슷한 거는 미국하고 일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이 좀 경쟁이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초보 사장님들이 들어가서 살아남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시장은 현재 분위기가 좀 이렇다.
그리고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네, 알류테뮤 셰인 때문에 일반적인 상품들, 생필품들은 이제 돈이 안 된 지 좀 됐고요. 네, 특수한 비투비 시장이나 크무비라고 하죠. 크고 무겁고 비싼 제품들, 그것도 결국에는 일반적인 시장이 아니어가지고 좀 사업자 아이템 위주로 세팅하셔야지 돈이 되는 시장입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중국 기존에 소비재 파시다가 이제 장사 안 되신 분들은 어, 참고하셔가지고 다시 세팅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구매대행 resell 장점은 학력하고 나이 성별 무관하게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사업이다. 그리고 장소 시간 제약 없이 노트북만 있으면은 그 돈을 벌 수 있다. 그리고 망해도 타격 없는 리스크가 없는 사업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리스크가 아예 없다고 생각되는데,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없고 재고를 쌓아놓고 파는 방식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뭐 잘 안 된다고 해도 도전을 했, 했는데 잘 안 됐다 그러면 이제 시간만 좀 소요가 되겠죠. 내가 투자한 시간만 뭐 낭비가 되는 거고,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뭐 돈 금전적으로 크게 리스크 있는 사업은 아니기 때문에 도전하시는 데 있어서 전혀 부담이 안 되는 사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간단하게 좀 비교를 했는데 구매대행 이 난이도가 이제 resell하고 비슷하고요. 초기 자본 안 들어가는 거는 뭐 똑같습니다. 그리고 시간 투자는 네, 구매 대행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자동화는 사실 조금 힘들어요. 어, 실질적으로 발주하는 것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상품을 소싱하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고, 소싱한 걸 올, 올려주는 작업은 프로그램이나 그 아르바이트 고용해서 할 수는 있겠죠. 그리고 뭐 네, 지속성의 경우에는 그래도 구매 대행 꾸준하게 새로운 아이템 계속 찾으시면 최소 일, 이 년 이상은 계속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나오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resell은 좀 하기 나름이라서 이 지속성에 있어서는 조금 떨어진다 생각되고요. 로켓그로스 같은 경우는 아이템 몇 개 터지면 사실 지속이 좀 많이 되는 편이라 네, 돈이 좀 드는 시장이긴 하지만 상품 볼 줄 아는 눈이 좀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이 정도로 개요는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 대행을 하시다 보면 이제 카드 결제를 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카드 포인트나 마일리지 포인트를 쌓아서 뭐 여행 갈 때 쓰시거나 상품 살 때 보태시면 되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직접 결제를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직접 결제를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조금 이 카드 재테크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물론 저희 퍼스트클래스 제휴 배대지 사용하시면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유일하게 카드 결제가 가능한 유럽 배대지인데 면세대행 자체가 카드 결제가 가능한 유일한 곳이에요. 그래서 카드 재테크도 어느 정도 가능한 어, 구조가 있기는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유럽 시장은 브이에이티 환급이라는 요소 때문에 보통의 사업자 배대지에서는 예치금 형태로 현금으로 상품을 구매할 수밖에 없, 없어서 카드 결제액이 조금 부족할 수 있다. 그래서 미국 시장 또는 일본 시장하고 같이 가져가시면 이런 카드 재테크를 또 적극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즘 음, 시장을 최소 두세 개 가져가라는 말씀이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중간중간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씩 보면서 몰아서 답변 드릴게요. 네, 뭐 미국 듣고 계신 분도 계시고, 유럽에서 명품 수입 판매 계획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직구, 개인 직구 하신 분들도 계시네요. 개인 직구 하신 분들은 오히려 더 쉽죠. 네, 그 직구를 해보셨기 때문에 많이 해보셨으면 특히나 그 구조에 대해서는 어, 당장 이해가 바로 되니까 상품을 찾아서 올리는 작업만 하시면 바로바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완전 초보 사장님, 사장님들도 계실 것 같아서 잠깐 기본 로직을 조금 설명드리자면, 구매대행 하는 방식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요즘은 글로벌 쇼핑몰들이 많아서 한국까지 배송을 직접 해주는 해외 쇼핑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곳에서 상품을 소싱해서 올려서, 올려가지고 판매가 됐을 경우에는 그 해당 쇼핑몰에서 직접 구매를 고객 주소를 입력해서 상품을 보내버리면 그냥 바로 고객한테 가요. 그래서 그런 방식이 뭐 제일 좀 깔끔하고 쉽긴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특히 의류잡화 쪽, 명품 쪽 관련한 글로벌 쇼핑몰들이 요즘 한국으로 직배송을 굉장히 많이 해줍니다. 예시 잠깐 보여드리면은, 네, 파페치나 뭐 육스 이런 곳들이 이제 대표적인 곳인데, 네, 이렇게 한글로 다 보실 수 있고 여기서 구매해서 한국까지 바로 배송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배송일까지 다 적혀 있죠. 네, 배송도 빨라요. 시월 일일부터 십일까지면 이 주 안에 어, 받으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미국 주소로 돼 있는데 한국 주소로 바꿔가지고 네, 구매를 하시면 네, 마찬가지로 국내까지 네, 바로 직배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곳들이 요즘 되게 많이 생겨서 이런 곳에서 직접 소싱하셔도 충분히 상품들 많이 건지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대표적인 형태, 배송대행 형태가 있습니다. 해외 쇼핑몰에서 주문하고 결제는 우리가 직접 하고, 배송은 이제 배송대행 업체를 통해서 고객한테 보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구매대행 방식이라고 하면 이 두 번째 방식이 기본적인 가장 기초적인 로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 구매 대행은 내가 직접 구매를 할 수 없는 곳에서 상품을 구매할 때 또는 유럽에서 구매를 할 때, 유럽에서 구매를 할 때는 구매 대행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브이에이티 환급이라는 요소가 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도 여러 번 올라간 내용들인데, 네, 어쨌든 그런 요소 때문에 구매 대행을 요청해서 어, 구매뿐만이 아니고 배송까지 같이 어, 그 배송 대행 업체가 일임해서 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 세 가지 안에서 어, 구매 대행 형태가 어, 다 이뤄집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해외 직접 구매 기준인데, 해외 직접 구매액은 구매 대행 업자의 그 금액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그 구매 대행 업자도 고객 명의로 상품을 보내기 때문에 뭐 어떤 게 구매 대행 금액인지 그거를 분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작년부터 이제 중국 쪽 거래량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잠정치긴 한데 전체 거래 금액은 늘었는데 그 중에서 중국 쪽 거래 금액이 늘어가지고 전체 금액이 늘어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왜냐하면 미국하고 유럽은 조금 줄거나 비슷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중국 쪽이 어, 거래량이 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적어 보이는 상태입니다. 네, 이 직접 구매액에는 알리랑 테뮤 거래액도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중국이 압도적으로 좀 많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이 밑에 걸 보시면 돼요. 해외 직접 판매는 수출 쪽이고요. 이 해외 직접 구매가 이제 그 구매 대행 및 직구 어, 수입액입니다. 네. 그래서 패션 잡화가 일단은 부동 일 위예요. 이거는 제가 처음 시작했던 십이 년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음료식품, 그 다음에 생활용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자, 이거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구매대행 시작 전에 여러분들 꼭 먼저 충분히 알아보시고 시작해야 되는 요소들이 딱 요 네 가지입니다. 일단 배대지 찾는 방법, 배대지 활용법, 뭐 요거 활용법이야 뭐 잘 써보시면 되는 거고, 좋은 배대지 찾는 법은 그냥 신규 배대지 빼고 조금 인지도 있는 배대지 쓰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신규 배대지는 기본적으로 자본이 없는 경우가 많고 소규모 업체들이 많아서 일, 이 년 안에 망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배대지 쪽에서 말썽을 피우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 사업이 구매 대행이기 때문에 어, 이 배대지 세팅을 초반에 잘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팔면 안 되는 상품들은 웬만하면 팔지 마세요. 네, 괜히 팔았다가 보건소에 끌려가고 뭐 식약청 끌려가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푼돈 벌려다가 신경만 쓰이고 스트레스 받고 결국엔 상품 다 내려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이런 상품들은 애초에 팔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미지 지적재산권 역시도 여러분들 그 느낌 이미지를 제외한 상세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나 이런 것들은 제 유튜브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네, 조심해서 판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매처 자체가 문제가 될 만한 구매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정품을 판매하는 곳이 맞는지 필터링을 꼭 하셔가지고 네, 상품 소싱을 하셔야 이 정품 소명 관련해서 문제 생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유럽 쪽 내용으로 바로 넘어오겠습니다. 이제 유럽 구매대행 쪽 관련해서 제일 핵심이 바로 이 내, 내용인데요. 브이에이티라고 국내에서도 상품을 사면 부가세 십 퍼센트가 붙잖아요. 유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일은 십구 퍼센트가 붙고 프랑스는 이십 퍼센트, 스페인은 이십일 퍼센트 뭐 이렇게 붙는데, 이 부가세를 우리가 환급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행업체를 통하면은 유럽 현지의 부가세 요거의 일부를 한 반절 정도를 환급 받아서 상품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구매하는 거에 비해서 좀 많이 싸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부가세 환급을 해주는 배대지가 요새 독일 같은 경우는 꽤 많이 늘었는데, 이제 보통의 일반 소비자 배대지는 이 부가세 환급을 해주는 기간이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그 정도의 기간을 좀 기다려야지, 어, 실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퍼스트클래스 강의 들으시면은 한 달 내로 환급 받을 수 있는 곳도 있고, 애초에 카드 결제로 선환급 받는 곳도 있습니다. 뭐 어떤 방식을 사용하시든 어떤 배대지를 쓰시든, 어, 이 독일 같은 경우는 요즘 부가세 환급을 해주는 곳이 많다. 그래서 이런 혜택을 받지 않고 구매하면 애초에 이 시장에서 경쟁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요소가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조차도 모르는 사람한테 배우는, 어, 유럽 구매 대행 강의는, 어, 쓰레기 같은 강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프랑스랑 스페인 쪽은 환급 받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나머지 국가들은 뭐 사업자 배대지를 좀 찾으셔야지 가능하다는 점. 네, 영국도 참고로 브이에이티 환급은 가능합니다. 이유가 아니지만 지금은 이유랑 관계없이, 어, 브이에이티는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백오십 달러를 초과하는 유로든 뭐 엔화든 달러로 환산했을 때 백오십 달러가 초과되는 상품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부가세라는 게 발생을 하는데, 음, 이 유럽에서는 유럽산 제품, 그러니까 유럽에서 제조된 제품에 한해서는, 어, 관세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 백오십 달러 초과하는 상품에 대해서 유럽에서 제조된 상품이라고 하면 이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내고 들여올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상품을 파는 입장에서는 이 관세를 안 낼 수 있는 상품이면, 어, 그만큼 가격적인 혜택, 메리트를 가지고 상품 가격을 저렴하게 세팅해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요 에프티에이 협정으로 혜택 받는 내용하고 기본적으로 유럽에서 상품을 살 때 부과되는 이 부가세에 대해서 환급받는 거하고는 좀 다른 개념입니다. 각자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 두 개를 헷갈리실 수 있는데 뭐 몇 번 주문하시다 보면 금방 적응합니다. 그래서 제가 백날 이렇게 말로 설명을 드려도 이해를 못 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어, 그래서 백오십 달러를 초과하는 유럽 제조 상품을 한번 구매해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바로 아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유럽산 제품에 대해서 어, 관세 혜택을 받는 방법 역시도 여러분들이 직접 하기는 좀 어렵고 배송 대행 업체를 통해 가지고 어, 이런 서류라든지 이런 작업을 하셔야지 관세 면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유에 생산되었고 그 원산지 증명이 가능한 구매처라면은 관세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유에 생산한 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냐? 모든 상품에 대해서 알 수는 없습니다만, 네, 이런 식으로 어, 적혀 있는 경우들도 상당히 좀 많습니다. 원산지 이탈리아라고 적혀 있죠. 이렇게 원산지가 유럽 국가라고 적혀 있는 제품에 대해서는 에프티에이 협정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애초에 중국산 제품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라 적혀 있지 않으면 제삼국 제조라고 보시면 되고, 뭐라 뭐라 적혀 있는 상품들, 그러니까 뭐 Made in 어, 이유 국가가 적혀 있는 상품들은 어, 특별히 이제 유럽 내에서 판, 그 제조가 됐기 때문에 별도로 좀 적혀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차이나로 돼 있죠. 자, 이제 이런 제품은 여기 보시면은 Made in Germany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상품 정보에 음, 이유 국가에서 제조됐다라는 얘기가 적혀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에프티에이 협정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대행업체를 통하면 어, 서류 작업을 대행해주기 때문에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원산지 확인이 안 되는 제품들도 그만큼 많아서 서류를 직접 떼보거나 또는 공식 홈페이지 제품 매뉴얼에 적혀 있는 그 정보를 좀 찾아보셔가지고 이게 어니, 어디서 제조된 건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네, 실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인지 아닌지 어, 구별하실 수 있습니다. 원산지 증명 관련해서는 제가 여기서 뭐 딥하게 말씀드린 게 의미가 없어서, 기본적으로는 아마존 제품이나 아까 이런 글로벌 쇼핑몰에서 네, 상품을 구매하실 때는 원산지 증명을 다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외의 사이트들은 이제 직접 부딪혀 가시면서 네, 뭐 가능한지 아닌지는 업체한테 물어보신다든지 대행업체한테 일단은 서류 작업을 맡겨 보신다든지 뭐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에프티에이 협정은 백오십 달러 이하인 제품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백오십 달러를 초과하는 일반 통관 제품에 대해서만 네, 신경 쓰시면 됩니다. 구매 가격을 좀 비교, 비교를 좀 해드리면은 브이에이티 면세 구매 시에는 구매가 차이 비교, 그냥 우리가 냅다 그냥 백 유로에 구매하면 배송비까지 해서 십오만 원 정도 나오는데, 이제 브이에이티 환급을 받아서 구매를 하게 되면 이제 확 줄죠. 근데 이제 요거는 브이에이티를 전부 다 환급받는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요. 우리가 대행업체에 통해 가지고 브이에이티 환급을 받게 되면 이 중에 이제 반절 정도는 수수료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직접 구매하게 됐을 때 가격은 네, 십삼만 팔천사백 원 정도가 돼서 그냥 원래 가격 구매했을 때에 비해서 약 만 천육백 원 정도를 저렴하게 같은 상품을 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유럽에서 이유 국가에서 상품을 브이에이티 면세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이 혜택을 먼저 받을 수 있고, 백오십 달러를 초과하는 상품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관세 면제를 받을 수 있어서 또 가격 차이가 확 벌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혜택을 다 받아서 판매할 수 있는 제품이면 그만큼 소비자한테 좀 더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할 수 있겠죠. 또는 내 마진을 좀 더 많이 남길 수가 있겠죠. 이백 유로 기준으로 관세 차이가 삼만 원 정도 절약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부가세가 이제 부과가 될 때 관세를 포함한 총 금액에서 부가세가 나오기 때문에 심지어 이 부가세 금액 자체도 삼천 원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삼만 이천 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혜택을 받는 게 유럽 구매 대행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외에는 뭐 다 크게 비슷해요. 다른 국가랑 비슷합니다. 요게 가장 큰 핵심이라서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하냐 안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네, 유럽 시장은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럽 쪽은 음, 일단 아마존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일단 초보 사장님들한테는 제일 좋은 게, 기본적으로 제일 안전한 사이트이기도 하고 이 구매하는 방식 자체도 가장 기본적인 로직을 통해서 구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 대행의 그 로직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아마존만한 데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마존 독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참고로 아마존 아이디는 미국하고 유럽하고 공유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음, 같은 아이디로 사용을 하셔도 크게 지장은 없어요. 네, 아마존 독일에 일단 들어왔습니다. 프랑스도 한번 가볼게요. 네, 뭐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독일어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기본 세팅에서 크롬 세팅에서 한국어 번역으로 세팅하셔가지고 보셔도 되고요. 기본 언어를 영어로 바꿔놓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영어로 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어요. 메인에 있는 상품 좀 볼게요. 자, 아마존에서 소싱 하실 때 이 아마존에서 상품을 보고 반대로 한국 시장에 검색을 해서 어, 소싱을 하시는 방법도 괜찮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어, 한국에서 후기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 역으로 검색하시는 게 좀 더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긴 합니다. 일단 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마존에서 직접 판매랑 배송을 같이 보내주는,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직접 모든 걸 다 처리하는 제품입니다. 네, 아마존 베이직이라고 해서 아마존 오이엠 제품이거든요. 예, 그 쉽게 얘기해서 노브랜드랑 비슷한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어, 유명한 브랜드긴 해요. 네, 이것도 다른 브랜드, 러셀 호비스라는 브랜드인데 어, 아마존에서 직접 판매랑 배송을 하는 아마존 창고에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제품도 마찬가지고 어, 이 제품도 아마존 창고 제품이네요.
서드 파티 제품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배송은 아마존이 해주는데 판매는 다른 업체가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구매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 업체가 독일 현지 업체냐 또는 어디 또 중국에서 어, 만든 오이엠 업체냐, 그거에 따라서 브이에이티 환급을 받을 수 있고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초반에 아마존에서 소싱 하실 때 요것만 구분하실 줄 알면 돼요. 요거는 이제 배송하고 판매 자체를 아예 다른 업체가 이제 진행하는 케이스인데, 자, 업체 정보는 업체명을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일단 독일 현지에 있는 업체고 브이에이티 식별번호라고 브이에이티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그 브이에이티 번호도 있고, 어, 독일 현지 법인 그 번호도 갖고 있습니다. 사업자 번호죠. 이런 업체들 역시, 어, 브이에이티 환급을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저런 주소에 이제 중국 주소가 찍혀 있는 중국 업체들의 제품의 경우에는 브이에이티 환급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제 상품을 볼, 보실 때, 어, 저 업체 정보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아마존에서 제대로 된 상품을 소싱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마존에서 판매되는 중국 상품들은 알리익스프레스도 다 들어가 있고요. 타오바오나 일육팔팔에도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굳이 중국 상품을 비싼 아마존에서 소싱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간혹 아마존에만 출시가 되는 중국 상품들이 있기는 해요. 네, 근데 그런 제품들은 애초에 브랜드 자체는 국내에서 전혀 공유가 안 될 거기 때문에 네, 수요 파악 자체가 안 되고, 그런 중국 상품들 자체는 결과적으로는 중국 상품 판매하듯이 키워드를 세팅을 잘 해서 판매를 해야 판매가 되는 상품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존 기초는 일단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